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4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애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네, 2012년 출간된 카일 아일들먼의 유명한 책의 제목은 Not a Fan, 바로 우리말로 팬인가 제자인가 하는 라는 책입니다. 여기서 펜이란 우리가 쓰는 그런 볼펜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바로 따라다니는 그런 열광하는 팬을 의미합니다. 이 책은 팬과 제자의 차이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팬은 자기 삶에 손해가 오고 희생이 요구되면 언제든 등을 돌릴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지만 제자는 자신의 삶 전체를 예수께 걸고 그분과 운명을 함께하는 사람이다. 이 시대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 주변을 맴돌지만 그들 중 상당수는 팬에 불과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은혜와 헌신이죠. 이 두 단어는 제자도의 두 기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혜 없는 헌신은 율법적인 자기 의에 빠지게 하고 헌신 없는 은혜는 복음을 값싼 것으로 전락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와 헌신이 만나는 지점을 가리켜서 바로 제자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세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서 주님이 원하시는 은혜와 헌신의 제자됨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진정한 제자는 예수님의 은혜를 반드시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오늘 본문의 첫 장면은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고 있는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베드로가 유일하게 장모를 둔, 즉 결혼한 제자였음을 그렇게 암시하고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여러 성경과 본문 또 전승을 종합해 볼 때 베드로의 장모는 가버나움에 있는 베드로의 집에서 함께 생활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문제는 그녀가 열병을 앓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에 사용된 이 열병에 해당되는 피레토스는 단순한 미열이 아닌 당시 갈릴리 저지대에서 흔히 발생하던 말라리아와 같은 치명적인 고열성 질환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의료 환경이 열악했던 당시 상황을 고려한다면 이 병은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병이었고, 이것은 세상적 방식으로는 도저히 극복하고 해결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상황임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왜 굳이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을까? 또 이 사건은 제자도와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일까? 이것은 단지 베드로의 개인사나 가족사를 소개하기 위함이 아닌 이 장면을 통해 복음의 본질, 곧 예수님의 은혜가 어떤 방식으로 인간의 삶에 임하는 것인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베드로의 아람어 이름, 그것은 게바이죠. 이 게바는 반석이라는 뜻으로 성경 전체에서 차갑고 딱딱한 율법으로 상징할 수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베드로의 장모가 앓고 있던 열병, 그 열병은 단순한 육체적인 질병을 넘어서 인간의 노력과 의지로는 해결할 수 없는 영적인 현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여인의 질병이 치유된 그 사건을 넘어서 죽음 앞에서 어찌 할 수 없는 율법의 한계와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절대적인 필요를 나타내주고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절망적인 자리에 주님이 찾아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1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 시작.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 들더라.
주님은 차가운 율법의 잣대로 그 병을 또 그녀를 부정하다 여기지 않으시고 친히 그 뜨거운 손으로 손을 잡으시고 인간의 힘으로 제어할 수 없던 열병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은혜의 시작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치유받은 이 여인의 반응에 있습니다. 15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여기서 수종들다라는 이 헬라어 원어는 디아코네오로 훗날 사도행전에서 집사라는 직분의 그 언어 어원이 됩니다. 그래서 집사를 영어로 deacon이라고 하는데 이 deacon에 해당되는 바로 이 단어가 바로 수종들다라는 디아코네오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 이 집사의 직분이 어떤 모습인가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 사도행전 6장 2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사도행전적 의미의 섬김이란 단순히 음식을 준비하고 식사를 차리는 그런 일을 했다는 뜻을 넘어서 자신의 삶을 예수님께 드리는 공적인 섬김과 사역에 참여했음을 의미합니다. 즉 자신의 생명을 구원하신 그 은혜에 대한 전적인 헌신이 바로 사도행전적 섬김의 모습이라는 사실이죠. 간혹 교회 안에서 오랜 직분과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분들 중에서 은혜가 고갈된 그런 섬김 또 직분을 유지하는 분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새벽마다 뜨겁게 울부짖고 또 기도는 하는데 마음과 행실은 더욱 딱딱하고 율법적이 되고 사람들과 자꾸만 부딪히고 또 모두가 기피하는 그런 사람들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너무나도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반면에 정말 은혜에 반응하여 그렇게 헌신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선교지에서도 어떤 교회를 가면 항상 그런 분들이 계신데 얼굴에 천사같이 환한 표정으로 전심을 다해 식당 봉사를 하거나 또 교사를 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통점은 과거 하나님이 엄청난 은혜를 경험하신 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과거 죽을 병에 걸렸는데 기적과 같은 은혜로서 하나님의 치유를 경험했거나 또 경제적인 파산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 변화된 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진정한 제자됨은 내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단순한 결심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그 은혜에 압도될 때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내 영혼의 지독한 열병을 고쳐주신 주님의 손길을 경험한 사람만이 진정한 디아코네오, 바로 섬김의 삶을, 헌신의 삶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봉사, 여러분의 섬김이 힘들고 지친 분들이 계십니까? 다시 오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역의 힘은 내 의지가 아닌 바로 주님의 그 한량없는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살리신 진정한 은혜에서 나옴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그 은혜와 헌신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두 번째 진정한 제자는 주님의 길을 걷는 자들입니다. 우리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두 번째 에피소드에는 한 서기관이 등장합니다. 그는 예수님께 당차게 말합니다. 선생님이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오늘 이 말씀은 참으로 귀한 고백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예수님의 냉랭한 반응이 이어집니다. 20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혹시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랫동안 우승을 못한 팀이 어딘지 알고 계실 겁니다. 그 팀이 암흑기 때부터 잘하든 못하든 매번 응원하는 그 팀의 팬들을 가리켜서 좀 이렇게 말하기 그렇지만 보살 팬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웬만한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팀이 열광하다가 성적이 떨어지고 또 위기가 오면 비난하며 팀을 옮기는 모습이 일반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팀의 팬들은 끝까지 이 팀을 10년 또 15년 넘게 응원하는 것을 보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위기가 오고 인기가 사라지고 또 실망하게 되면 그 팀 또 누군가를 떠나가는 것이 바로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이고 본능이라는 사실이죠. 이 서기관은 아마도 예수님을 따르면 장차 큰 영광과 권력을 얻을 것이라고 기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대단한 부와 명예, 또 그것이 아니더라도 남들이 우러러보는 학문적 명성, 또 다른 무엇인가를 쫓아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은 화려한 꽃길 그것이 아닌 때로는 머리 둘 곳조차 없는 고난의 길, 자기 부인의 길임을 분명히 하신 것입니다. 최근 화제가 되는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얼마 전 이 영화를 봤는데 이 영화의 그런 줄거리를 이야기한다면 북한 정부가 막대한 투자금을 얻기 위해서 가짜 부흥회를 북한 교회에서 기획하게 됩니다. 그리고 북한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붙잡아 고문하고 죽이던 한 간부가 그 일의 총책임자가 되고 거기서 벌어지는 내적인 갈등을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그가 가짜 부흥회를 위해 처음에는 억지로 찬양을 부르고 또 성경책도 보지만 점점 예수님을 깊이 알아가게 되고 또 깊이 빠져들수록 그가 그토록 고대하던 고위층 간부의 성공의 가도가 아닌 십자가의 길이 보이고, 그는 마지막 장면에서 전체 악단을 살리고 자신이 처형되는 십자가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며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를 때 평탄한 길, 복된 그 길을 기대합니다. 물론 주님은 그런 길을, 그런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진정한 제자는 주님이 주시는 선물, 그 복 때문에 따르는 자가 아니라 주님 그분 한 분 자신만을 위해서 따르는 자들임을 이야기합니다. 내 삶이 평안할 때뿐만 아니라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이 좁은 길이고 고난의 길이라고 할지라도 주님 가신 길이라면 저는 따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진정한 제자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그 혜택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정말 원하시고 따르기를 소망하십니까? 오늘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부가적인 이익 때문이 아니라, 반사적인 혜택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그분만을 위해서 따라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진정한 제자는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는 자들입니다. 우리 21절과 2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마지막 세 번째 장면에서 또 다른 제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 요청은 지극히 상식적이고 또 도덕적입니다. 부모의 장례를 치르는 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대인에게 가장 큰 효도이자 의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라는 충격적인 선포를 하십니다. 이 장면은 우리나라와 같이 효를 미덕으로 삼는 유교적 사회에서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효도를 하지 말라는, 무시하라는 그런 뜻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긴박성과 제자도의 우선순위를 강조하는 그런 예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제자가 되려는 자의 발목을 사로잡는 것은 가장 큰 장애물은 악한 일이 아닌 바로 더 급해 보이는 선한 일들에 있습니다. 주님, 내가 이 사업만 먼저 안정되면, 주님, 우리 아이 입시만 먼저 끝나고 나면, 주님, 이 어려움만 해결되고 나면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사업의 해결, 입시의 문제, 이런 것들은 악한 일이 아니죠. 그런데 이것이 늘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늘 먼저라는 이 단어 뒤에 헌신을 유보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오늘에 있고 언제나 지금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본성은 자꾸만 내일을 기약하며 또 오늘을 회피하려 하지만 믿음의 응답은 바로 내일이 아닌 바로 지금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님을 따르는 일보다 먼저 앞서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 우선 자리를 주님께로 내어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내 형편이 다 정리되고 나면 들어가는 그런 곳이 아닌 주님이 부르실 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들어가는 곳이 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모든 우선순위의 1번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를 오늘 다 내려놓고 오늘 주님만을 먼저 선택하며 주님이 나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되는 그런 은혜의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단순히 팬으로 따르는 그런 신앙이 아닌 은혜에 붙들려 전 존재를 드리는 제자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베드로의 장모처럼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던 지독한 그 열병으로부터 치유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 한번 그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기쁨의 섬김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며 그 은혜와 헌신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단순히 의지와 우리의 모든 하나님 노력으로, 하나님 다짐으로 우리가 헌신하는 것이 아닌 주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우리의 모든 열병을, 우리의 그 모든 하나님 어찌할 수 없는 그 죄악들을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고 해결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가 그 은혜에 사로잡힌 바 되어 하나님 주시는 이 삶의 자리를 하나님 우리가 헌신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이 주신 그 놀라운 은혜, 그 은총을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은혜에 붙들려 우리의 전 존재를 주님께 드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단순히 주님을 따르겠노라 하나님 말로 고백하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 의지만의 삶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전심으로 주님이 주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따르며 하나님 아버지 감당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모두에게 그런 신앙의 분명한 제자됨이 하나님 오늘 우리의 모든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전 존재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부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모든 교회와 공동체, 그리고 우리 모든 리더십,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가 사람을 모으는 교회가 아닌 제자를 세우는 교회, 또 팬을 만드는 교회가 아닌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걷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리더십들에게 하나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이혜영 담임 목사님께 날마다 새로운 은혜의 기름 부으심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이 전해질 때마다 지식이 아닌 생명의 권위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아버지 더 깊은 성령의 하나님 운행하심을 경험하며 그 하나님 성령을 통한 하나님 진정한 하나님의 그 따르는 제자됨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의 이름을 한 번 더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공동체, 하나님 우리 모든 부서마다 하나님 사람을 하나님이 따르는 것이 아닌, 사람의 하나님 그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닌 하나님 진정한 제자됨의 교회가 세워지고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길, 하나님 제자의 길을 함께 걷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 하나님 날마다 성령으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놀라운 생명의 권능으로 하나님 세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일으켜주셔서 하나님 그 은혜의 샘이 마르지 않도록 하나님 교회의 모든 직분과 사역자들 하는 사람 한 사람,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구원받은 자의 감사와 헌신으로 주님께 드려지는 그런 하나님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의 나라가 성령의 권능이 하나님 우리 모든 교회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아버지 부어지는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할 때 이 나라와 민족, 우리 다음 세대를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측할 수 없는 너무나도 힘든 하나님 이 국제 정세 가운데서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다음 세대가 세상의 성공과 안정을 쫓는 것이 아닌 주님을 선택하는 결단하는 제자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부터 진행되는 홀레이바인 캠프 가운데 우리 청년들이 성령님을 만나며 강하게 하나님 아버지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고, 청년들이 자기의 삶의 우선순위를 주님께로 재정렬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주의 이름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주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대, 하나님 아버지, 나라가 세상의 성공과 안정을 쫓는 그러한 하나님 멸망의 길로 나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선택하며 하나님 결단하는 제자의 삶을 하나님 모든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그러한 교회가 하나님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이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반응하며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시작되는 우리 홀리바인 캠프를 통하여 우리 청년들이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자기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먼저 이것을 하고 나서 하나님 주를 따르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닌 지금 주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전적으로 헌신하며 나아가는 모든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모든 다음 세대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다시 한번 진정한 제자도의 삶을 보여주시고 그 길을 걸으라고 말씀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주님이 주시는 그 복, 그 선물만을 바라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닌 주님 그 자신 그 한 분만을 바라며 우리가 제자도의 삶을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주셨던 그 지난날의 놀라운 은혜와 그 감격이 우리 안에서 날마다 되살아나 우리 모든 헌신의 자리 가운데서 불평과 하나님 아버지 힘든 그런 헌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한 헌신과 디아코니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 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신앙의 우선순위가 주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진행되는 우리 청년부 캠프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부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만나는 그런 놀라운 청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하심이 주님의 은혜에 붙들려 기쁨으로 섬기며 주님 자신을 목적 삼아 따르며 삶의 모든 우선순위의 첫 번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기로 결단하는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 위에, 특별히 청년부 홀리바인 캠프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